오타니를 제치고 일본 고교 야구선수들이 좋아하는 일 위로 뽑힌 선수. 자국인 일본에서 독보적인 인기와 위상을 가지고 있는 오타니가 최근 일본 고교 선수들이 뽑은 가장 좋아하는 선수라는 설문조사에서 일 위를 차지하지 못했는데, 심지어 오타니는 이 위도 아닌 삼 위에 그치고 말았다. 일본의 매체 넘버웹은 육백사십 명이 일본 고교야구 선수들을 대상으로 이 설문을 조사하였고, 일본 야구의 레전드 이치로는 여섯 표를 획득, 십구 위에 올랐으며 컵스의 이마나가 쇼타가 열네 표로 공동 구 위, 보스턴의 요시다 마사타카는 열여섯 표로 공동 육 위, 오 위와 사 위는 각각 요미우리의 사카모토 하야토와 소프트뱅크의 야나기타 유키가 선정되었고, 다저스의 야마모토와 메츠의 센가 코다이는 각각 세 표씩을 얻어 사십육 위에 머물렀다. 삼 위인 오타니보다 높은 순위에 오른 선수로는 이 위의 소프트뱅크의 유격수 이마미야 켄타이며, 대망의 일 위는 컵스의 일본 타자 스즈키 세이야가 차지했다. 넘버웹은 다소 믿기 어려운 이 설문조사의 대상이 일반인이 아닌 일본의 고교야구 선수라는 점을 강조했다.